부모님 용돈 이체에도 세금폭탄. 가족끼리 오십만 원만 송금해도 국세청이 세금 매긴다는 소문 진짜일까요? 국세청이 직접 나서서 해명했어요. 첫 번째, 가족 간 오십만 원 송금으로 증여세 낸다는 건 완전한 가짜뉴스입니다. 국세청이 팔월 십이일 직접 해명했어요. 사회통념상 인정되는 치료비, 생활비, 교육비는 증여세 대상이 아니에요. 부모님께 용돈 드리거나 자녀 생활비 주는 건 전혀 문제없습니다. 에이아이 세무조사 도입 발표 후 과도한 추측으로 퍼진 루머였어요. 두 번째, 실제 증여세 기준은 이래요. 십구 세 미만 미성년자는 십 년간 이천만 원까지, 성인 자녀는 십 년간 오천만 원까지 증여세 없이 받을 수 있어요. 부부는 육억까지 가능하고요. 월 오십만 원 정도 용돈은 이 한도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. 오히려 이런 일상적인 가족 지원을 문제 삼는다면 국세청이 더 곤란해집니다. 마지막, 정말 조심해야 할 경우는 따로 있어요. 사회통념을 벗어나는 거액 이체나 부동산 구매 자금 되는 경우예요. 예를 들어 월급 이백만 원 받는 자녀가 갑자기 오천만 원짜리 집을 현금으로 산다면 이건 의심받을 수 있어요. 하지만 일반적인 용돈이나 생활비는 전혀 걱정하지 마세요. 국세청도 상식적인 범위는 건드리지 않아요. 가짜뉴스에 속아서 가족 지원을 주저하지 마세요. 정확한 정보로 현명하게 대처하시고 더 많은 세금 관련 정보는 구독해서 받아보세요. 잘못된 정보 보시면 이 영상 공유해주세요. 구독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